안녕하세요, 선생님들. 간단 암사 광 설명을 하려고 영상을 지금 찍게 됐고요. 되게 자세하게까지는 아닌데 어느 정도 이제 설명을 한 다른 영상이 있기 때문에 허수아비 치는 거랑 그다음에 타겟별로 설명을 좀 해드릴 건데, 흡선의 유무로 나눴어요. 쿨기 유무보다 흡선의 유무가 조금 더 크다고 생각해서 1타겟일 때는 당연히 흡선을 바르겠죠. 이건 너무나 당연한 거라서 파역이고, 이제 3타겟 정도도 이제 흡선을 많이 바르죠. 사실상의 흡선은 한 5타겟 정도, 요 정도까지 많이 바르는 경향이 있어요. 5, 6타겟 정도까지. 5, 6타겟 정도까지 바르는 거고, 흡선 같은 경우는 한 대략적으로 한 8초 정도부터 이득을 보는 거니까 그거는 알아서 생각을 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쐐기 영상 같은 거 많이 보신 분들은 제가 흡선 같은 거 안 바르고 3타겟인데도 불구하고 깡으로 친다던가 그런 경우를 좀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그냥 나누면 흡선의 유무에 따라서, 그러니까 3타겟인데 흡선을 안 발랐을 때 자원기를 뭘로 쓸 것이냐 이런 거라든지, 그런 걸로 일단 표를 만들어 봤고, 그래서 공허화살 같은 경우는 흡손을 내가 발랐으면 한 7타겟 정도까지는 써주는 게 좀 좋아요. 7타겟. 내가 발랐다는 전제하에 한 7타겟 정도까지는, 그러니까 흡손을 발랐으면 공허화살을 쓰는 게 좀 좋아요. 그래서 한 6타겟 정도까지는 좀 던져주면, 내가 발랐으면 이득을 봐야 되니까 한 6타겟 정도 되면 이제 까지 좀 던져주는 경향이 있죠. 그러니까 흡손을 바르면 공허화살은 따라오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흡손을 내가 발랐다. 발랐으면 공허화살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거다. 흡손을 발랐으면 공허화살을 던져준다. 이것만 이해하시면 되고, 흡손을 발랐던지 안 발랐던지에 관해서 이제 나눠지는 거고, 그거는 조금 암사를 많이 해보신 분들이 보는 영상은 아니니까, 그냥 불타는 악몽을 6타겟 이상 때부터 쓰시면 돼요. 8타겟 이상부터는 흡손 같은 거 무시하시고 그냥 무조건 불타는 악몽만 쓰시면 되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만든 거니까, 8타겟 이상부터는 그냥 무조건 불타는 악몽, 이제 6타겟 미만, 이제 6타겟 밑으로는 흡선을 어느 정도 발라준다. 어쩔 때? 애들 피통이 20만 이하일 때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애들 피통이 20만 미만일 때, 그럴 때 발라준다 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이제 정리가 되죠. 첫 번째, 뒤 타겟 수는 이거 보고 하시면 되고, 첫 번째, 첫 번째, 적들이 6초 이상 살아있다. 흡손을 바른다. 아시겠죠? 두 번째, 흡손을 많이 발랐다. 는 이제 공허화살을 쓴다. 아시겠죠? 세 번째, 8타겟이 넘어가면 불타는 악몽을 쓴다. 을 난사한다. 아시겠죠? 딱 요 느낌 이대로만 딱 아시면 암사광은 끝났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이것도 중요합니다. 네 번째, 7타겟부터 분광경보다 불악이 더 세요. 분광경보다 불타는 악몽이 더 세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마귀를 뽑아놓고 그냥 분광경만 하면서 그 어둠의 생각 든 거 있죠. 어둠의 생각 든 마귀만 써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렇게 딱 정리가 되죠. 요렇게 딱 정리하면 이제 깔끔하죠. 선생님들 뭐 헷갈릴 일도 없고 요 정도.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제 좀 원하시는 게 이제 제가 허수아비를 치는 건데 뭐 4타겟 허수아비까지밖에 뭐 준비가 돼 있지 않기 때문에 뭐 조금 보여드리면 살짝 처음에 흡손을 이렇게 발라요. 흡손을 하나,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진입을 하거든요. 뭐 요런 느낌인데 조금 어렵죠. 제가 봐도 이게 말로 설명하기가 되게 힘든데, 이것도 정리를 해드리자면 지금 4타겟이잖아요. 대충 여기 설명드린 것처럼 들어가거든요. 저 친구들 6초 이상 살아있죠. 그렇게 흡손을 바르고 시작을 한 거예요. 뭐 8타겟 이제 타겟 수가 엄청 넘어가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4타겟에서 파역을 쓸 수도 있고 불악을 쓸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자원이 이제 넘치려고 하죠. 파역이 글쿨을 좀 더 빨리 먹잖아요. 불타는 악몽은 기본적으로 1.5글쿨로 먹어요. 그러니까 내가 자원이 엄청 넘치려 하는 상황에서 소모하는 거는 파역이 좀 더 빨리 소모되죠. 파역을 써서 이제 분광경을 터트리는 방향으로 하기 위해서 자원을 써주고 이제 어둠의 생각 플러스 알파 이제 분광경 딜을 넣기 위해서 그런 사이클을 돌린 거고, 그리고 도트를 하나하나 하나씩 바르면 지금 제가 불타는 악몽을 찍고 있죠. 근데 제가 불타는 악몽이 몇 굴쿨 든다 했어요. 1.반 굴쿨 정도 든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하나 하나 찍어서 도트를 바르는 것보다 그냥 불타는 악몽 한번 써주면 굴쿨 두 개만 쓰는데 4개를 바른 효과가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쿨기를 그런 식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흡손이 안 발려 있으면 조금 이건 팁인데, 흡손이 안 발려 있으면 공허화살이 방출 바로 뒤에 안 들어와요. 흡손을 발랐기 때문에 공허화살을 뒤에다 붙인 거예요. 굳이 안 써줘도 상관은 없어요, 공허화살은. 그러니까 많은 광, 이제 8타겟 넘어가는 광이라든지 아니면 5타겟 뭐 이 정도 넘어가는 광에서 흡손을 안 발랐다는 전제하에는 공허화살을 거의 안 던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방출 캐스팅하면서 뭐 어봉을 누르고 있는다든지 아니면 이제 부폭, 부정한 폭발 버튼을 누르고 계시면 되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사이클을 돌리시면 돼요. 허수아비 치는 건 되게 간략하게 보여드렸는데, 핵심은 방금 전에 밑에 설명했던 저게 핵심이기 때문에 그것만 하시면 되고, 뭐 한 번 더 보여드리면 대략적으로 도트를 다 발라요. 이렇게 도트 다 바르고 바늘 치듯이 흡손이 하나당 자원을 제가 알기로 5씩 주는데 그거 생각해서 돌리시면 되고, 뭐 대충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흡손 같은 경우는 내가 자원이 없다던가 그러면서 리필을 할 때 조금 발라주시면 좀 좋아요. 그래서 광기 이거 수치 확인하는 거 해주시면 좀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내가 불타는 악몽을 쓰기 위해서는 자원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이제 뭐 한 30 정도 쌓아놓고 한다고 보시면 좀 편하죠. 뭐 그 전에 정신불태기로 채우지 않나요? 라는 소리를 할 수도 있는데 한 30 정도 채워놓는다고 보시면 돼요. 30 채워놓고 30을 채워놓은 다음에 이제 불타는 악몽 사이클을 해서 불타는 악몽으로 태워놓고 그 다음에 마귀 이제 사이클을 돌려주는 살짝 그런 느낌. 저도 그래서 아까 전에 쳤던 거랑 지금 치는 거랑 또 느낌이 다르죠. 그래서 광이 조금 설명이 좀 복잡해요. 근데 대략 어느 정도 저 규격에 맞춰서 딜을 하시면 약하진 않을 거다 라는 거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복잡하게 들어가면 영상이 엄청 길어지기 때문에 이거는 간단 영상이잖아요. 그래서 딱 정확히 10분 컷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여기까지. 좀 더 깊게 알고 싶다던가 뭐 그런 거 있으면 쐐기 영상들 많잖아요. 쐐기 영상 같은 거 좀 완벽하게 돌리진 않는데 좀 이상한 부분 같은 것도 있을 건데 그런 부분 있거나 하면 그냥 라이브 방송 와서 물어보시는 게 가장 빠릅니다. 일단 광 영상은 여기까지. 유바.